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참 좋은 복된 주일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사순절을 지나고 돌아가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는 이 부활절 전이죠. 어, 삼십일 일 날이 부활절입니다. 이십사 일이 다음 주가 종려주일. 어, 그래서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됐어요. 자, 예수님 사랑합니다. 한번 합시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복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은 복받았어요. 복받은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찬양 감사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찬양 감사라고 지어놨는데, 예, 오늘 말씀을 보니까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봉독해 주신 말씀 다시 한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아멘. 할렐루야. 어, 어제는 일 년 만에 저희 가족이 다섯 명이 예, 한강공원을 함께 가봤습니다. 이 서울도 같이 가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다 각자의 생활과 삶이 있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어, 작년 이월 구일 날 우리 막내 마흔둥이가, 아빠 마흔둥이가 제대를 했고, 그래서 이제 모두 다섯 식구가 또 합하게 됐는데, 그 일 년 동안을 다섯 명이 함께 어디 가지를 못했어요. 뭐 두 명, 세 명 이렇게는 갈지라도 그 한 가족도 다들 생활이 있고 대학생이고 직장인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 함께 어디 간다는 게 쉽지가 않은 일이에요. 요즘은 너무 바쁜 시대라. 어제 모처럼 갔는데 이제 다들 성인이 됐잖아요. 이십 대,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저희들은 이제 육십 대가 지나가고 어 그렇게 가는데 서로 서로 존중을 하는 거예요. 어, 서로 서로 존중을 해요. 의견에 존중하고, 아, 여기를 먼저 갑시다. 뭐 여기를 먼저 가고. 저는 그냥 가만히 따라갔어요. 왜? 이십 대 젊은이들을 따라가야죠. 내 맘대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일 코스, 이 코스, 삼 코스를 저는 따라다녔어요. 따라다니며 물주를 했죠. 아직은 우리 자녀들이 <laughs> 물질이 어 뭐 버려들이지 않는 때이기 때문에 예, 따라다니면서 물주를 하는데 서로 이렇게 보조를 맞춰주고 어, 말과 행동에 조심성 있게 존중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마음에 상당히 기뻤어요.
그리고 우리 유전사님도 어, 나중에 와서 합세를 했는데 그럼에도 어, 아주 어, 기쁜 마음으로 가족이 하나 된다는 그 마음으로 합세를 했기 때문에 어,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삼십 년 동안 그러지 <laughs> 못했지만 어제 보니까 어, 우리 가족도 정말 서로를 존중하는구나, 하면 되는구나, 그걸 보면서 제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저녁에 아들에게 그랬어요. 엄마는 오늘 무엇을 하려고 했나? 어, 나는 계획이 세 가지가 있었지. 여기도 하고 저기도 하고 저기도 하고, 그런데 한 가지밖에 못했지. 왜? 나는 사람 관계를 중요시하는 사람이라 우리 가족이 일 년 동안 한 번도 함께하지 못했으니 멀리 해외는 못 가더라도 가까운 여의도 한강공원이라도 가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랬더니 아들도 수긍을 하더라고. 그렇죠. 아들, 딸이 다 수긍을 하고 이 가족도 어, 부부가 수긍을 하고. 그래서 서로 존중하고 조금 내 마음에 안 든 일이 있을 수 있죠. 왜 사람이 다 틀린데. 저도 세 가지를 다 못하고 한 가지 과업만 수행했지만 그래도 감사한 거예요. 왜? 하나 된 게 감사해요. 할렐루야. 가족이 한 자리에서 함께 존중하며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여의도 공원에 가서 뭐 별거 아니야. <laughs> 이십 대가 좋아하는 뭐죠? <laughs> 뭐 먹었죠? 회오리, 회오리 감자. 또 뭐? <laughs> 어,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그거 하나 사는데도 이십 분, 삼십 분. 토요일 날하고 공휴일은 참 사람이 많이 와요. 다들 가족과 연인들이 와가지고 그냥 아, 차도 막히고 어, 여러 가지 그런 기다림이 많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감사한 게 서로 존중하니까 너무 아름다웠어요. 모처럼 <laughs> 그렇게 서로 존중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아름다웠어요. 제가 뭐 중간 역할을 많이 했겠죠, 그동안에. <laughs> 예, 요즘에는 이 시대가 악해서 존중이란 말이 그게 얼마짜리야? 그게 뭐야? 이 정도로 사라질 지경에 이르렀어요. 어, 남은 물론이고 가족 또한 존중하지 않는 시대가 되어가는, 성경을 위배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저는 그래도 모처럼 아주 크게 마음으로 흐뭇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네. 우리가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 엘리의 두 아들이 불량자였어요. 두 아들이 제사장 아들이잖아요. 엘리가 제사장인데 예배를 집행하고 또 하나님 그 율법에 따라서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불량한 아들들이었어요. 엘리에게 제사의 직분을 대대로 주시겠다고 했는데 예, 하나님이 그 약속을 한 거에도 불구하고 엘리의 불량한 두 아들 제사장들은 불량했어요. 제사장은 제사장인데 불량한 제사장이라. 요즘 말세가 불량한 <laughs> 제사장이 있지요. 예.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시대에도 이렇게 어, 구약 시대에도 불량한 제사장이 있었어요. 음, 우리는 본받아야 돼. 성경을 거울 삼아. 우리가 거울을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 마스크하고 나면 루즈가 옆으로 쭉 삐죽해가지고 아마 그것만 쳐다볼 것 같아, 사람들이. 항상 조그만 손 안에 거울이 하나씩 있어야 돼. 핸드백이나 호주머니, 손수건하고. 그래야 우리 이 삐죽게 나온 사람들에게 인상을 찌푸리지 않도록 살아갈 수가 있어요. 여자가 아니래도 남자들도 이 눈곱이 끼고 코딱지가 덜렁거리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입에 침이 막 흐르고 있으면. 항상 조그마한 손 안에 거울이 하나 있어야 돼요. 그거 비싸지도 않아요. 일, 이, 삼천 원이면 조그만 거 살 수가 있어요. 아주 귀엽고 예쁜 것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거울을 봐야 돼. 거울. 옛날 거울은 성경에는 뭐 희미했다지만 요즘에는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몰라요. 미세한, 요즘 제가 육십이 넘으니까 얼굴에 뭐 지젖이 뭐 커가고 또 뭐 점배기가 커가요. 와, 신기해요. <laughs> 이것저것 없던 게 막 드러나더라고요. 특별히 제가 이제 여름에는 막 지금부터 옥상에 가는 시간이 많아져요. 어, 식물들이 커갈 때. 한두 시간 있다 보면 더 막 그게 나와가지고 새카매져 얼굴이 아프리카인처럼 변합니다. 음, 그런데 오늘 이 엘리의 두 아들 제사장들이 불량해가지고 아주 죄란 죄는 다 지었어요. 악한 습관. 고기를 삶을 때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쇠살고리를 가지고 와 그걸 냄비에다 찔러서 나오는 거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취해서 나는 날 것을 달라 해가지고 기름과 피는 먹지 마라 했는데 기름을 태우기도 전에 사환이 와서 그 엘리 아들 두 제사장이 나는 날 것을 원한다. 나 회를 먹고 싶어. 그냥 날 걸로 갖고 안 익히고 난 맛있게 먹고 싶어. 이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어, 먹으라고 하면 그 일하는 사람들이 성전에 맡은 성전지기들이 억지로 빼앗으리라. 네가 안 주면 내가 억지로라도 빼앗아서 회로 먹을 거야. 그냥 어, 육회로 먹을 거야. 막 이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두 아들 제사장, 두 아들도 제사장이죠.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 제사는 지금의 예배를 말해요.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해서 자기 맘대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가 아, 늙을 때까지 이렇게 두 아들들이 모든 일을 수종드는 성전 봉사하는 사람들과 동침을 하고 음란한 행위까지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범죄하면 다 범해요. 다 범해. 하나 묻으면 옷이 더 더러워져. 옷은 성 세마포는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는데 행실을 잘못하게 되면 에이 한 번 먹었는데 한 번 했는데 뭐 다음 하면 어때? 옆에서도 아 너 한 번 거기 갔잖아. 그거 했잖아. 계속 하게 돼. 그래서 그 한 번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시었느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간구하겠느냐? 그 아비의 말을 듣지 않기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라. 아멘. 하나님이 복을 준다 했던 제사장 가정도 불순종하고 하나님 악이 그냥 목까지 받아오면 관영하면 죽여버려요. 여기 구약시대는 바로 막 돌려쳐 죽이던지 하나님, 하나님이 그 바이러스 균으로 헤롯왕이 하나님께 영광 안 돌리니까 바로 즉사하게 하든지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잖아요. 모든 지파 중에 내가 그를 택하 나의 제사장 삼아 그로 내 단에 분향하며 내 앞에 에봇, 아름다운 에봇을 입혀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아무나 한 게 아니죠. 제사장. 모든 하제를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들은 가장 좋은 걸 스스로 살찌게 하였느냐? 뭐예요? 제사를 밟으며 이 말은 예배를 무시했다. 무시해서 짓밟다 그러죠. 어? 자존심을 짓밟았다. 근데 하나님의 자존심을 짓밟았어요. 이 엘리의 아들 두 제사장들. 제사장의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 인도하는 목사님들이 함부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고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대대로 제사장 어, 직분을 하기로 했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뭐예요? 하나님이 신실한 하나님이고 약속을 변치 않은 하나님이지만 우리의 행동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의 행동이 잘못할 때는 가차 없어요. 약속했지만 영 약속한 대로 우리가 행함이 없어. 어, 악, 악한 일만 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했으나가 되는 거예요. 했으나.
그러나, but, 그러나 나 이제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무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약속을 했어요. 뭐 하나님 처음 만나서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어요. 뜻대로 속에서 하니까 뭐 이것저것 예언을 다 받고 능력을 받고 병 고치는 은사 모든 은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고 어? 평신도 일꾼들이 됐어. 그런데 어느 순간 이 변질이 돼요. 밥도 바로 해놓으면 밖에 놔두면 썩어요. 자몽을 사다가 싸길래 놔뒀더니 밖에서 몇 개가 상했더라고. 그래서 얼렁얼렁 먹어 치워야 돼. 하나님께 빨리빨리 식지 않는 뜨거운 밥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 믿음이 식고 변질이 돼가지고 쉬었어. 자몽이 상했어. 밥이 쉬었어. 지금 이 아들들이 쉬었어. 상했어. 악으로 그냥 먹을 수, 하나님이 받을 수 없는 자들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니하리라. 왜? 하나님이 받을 수 없어. 밥을 잡술 수가 없어. 쉬었어. 상해서. 자몽이 상해서 버려야 돼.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람을 존중히 여겨요. 어제 보니까 우리 자녀들도 서로 서로 존중을 해요. 서로 그 의견을 갖다 존중해주고 우리 옆지기도 서로 존중해주고 조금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존중해주고 우리 아들, 딸이 또 우리 딸은 무거운 거는 다 들어줘요. 엄마 무거운 걸 다 들어줘서 제가 좀 수월해요. 다니기가. 제가 무거운 걸 못 들어요. 결정적으로. 그래가지고 서로 서로 존중, 그렇다고 원망불평 하나 안 해요. 그렇죠? 우리 한나가 얼마나 원망불평 없이 고마운 일을 많이 할지 몰라요. 난 든든한 것 같아요. 지금. <laughs> 할렐루야. 어, 그래서 우리 하나님도 보면 내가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라. 제가 식물을 상추도 심고 미리미리 봄이 되니까 밭에 앞집에 이제 저는 십육 통장이지만 십칠 통에 건너편 주인 아줌마는 이 배추 농사를 너무 잘 지어. 시골에서 판매하는 것 같이 지어요. 그래서 사모님 그거 어떻게 하세요? 하고 옥상에서 대화를 해봤어. 그랬더니 커피 찌꺼기, 한약 찌꺼기, 그 다음 깻묵 찌꺼기 세 가지만 해서 발효를 한대요. 다른 거 없이. 그래서 저도 작년에는 시장에 가서 깻묵 찌꺼기 한 두세, 두세 자루와 또 커피 찌꺼기 몇 자루 그 다음에 한약 찌꺼기를 좀 갖다가 오늘 해봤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이 상추, 깻잎, 고추 하나에도 정성을, 존중이란 말은 사람한테만 좀 그렇죠. 사람한테만 써야 되겠죠. 존중이란 건 어폐가 있어서 그렇지만 소중히 생각하고 그 밑거름을 한 거예요. 우리가 식물도 동물도 소중히 생각하고 거기에 관심을 쓰면 여름에는 아주 열매가, 이파리가, 상추 잎이, 고추 열매가 가을에 좋은 게 나와요. 빨갛게 파랗게 예쁜 게. 할렐루야. 소중히 여기면 그래요. 식물도 하물며 동물도 말 못하는 짐승도 식물도 우리가 소중히 여기면 우리에게 값어치 있는 것을 주어요. 우리 하나님 어때요? 구름으로 준비하셔서 어, 해를 덮어서 시원하게 우리 해주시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해서 땅에 파릇파릇 새싹을 나게 하시고, 그의 지혜에는 무궁하셔서 하늘의 별들을 이름을 다 지으시고, 수많은 하늘의 별들의 숫자도 세시고, 우리의 머리털 숫자까지 세시고, 그의 인자와 사랑은 영원토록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 우리의 상처 입은 심령을 고쳐주시고, 또 상처 입은 마음을 싸매어서 반창고 붙여주시고 얼른 나으라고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게 우리를 존중해주고 아끼시는데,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데, 하물며 우리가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멸시한다면 우리도 멸시하고 경멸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경각심이에요. 사울왕이 어땠어요? 다윗을 하나님은 왕으로 삼기를 원해서 다윗을 하나님이 마음에 합하다고 해놨는데 계속 그 예, 뭐죠? 군대 장관 뭐였죠? 경호대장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계속 왕이 돼가지고 이 국사가 얼마나 하기 바쁘고 힘들고 어렵잖아요. 국회의원 선거가 사월 십일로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 하나님이 원하고 잘하는 사람이 뽑혔으면 좋겠어요. 늘 기도하지만 이 왕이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이 사울은 다윗 쫓는 데에 왕이 할 일을 많이 해. 그냥 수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다윗 죽이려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윗이 두 번이나 죽일 기회를 죽이지 않았잖아요. 한 번은 굴 속에 가서 뒤를 보고 화장실 갔을 때에 옷자락만 베었어. 또 한 번은 잠을 콜콜 사울이 자고 있으니까 물병을 가져왔어. 그래도 죽이지 않았어. 그때는 사울이 지정신이 나가지고 내 아들아, 내 아들 다윗아, 내가 너를, 너는 반드시 왕이 될 거야. 그때 우리 가족을 생각해 줘. 아, 이런 사람이 어느 순간 또 악령이 쏙 들어가요. 어, 교만이가 들어가면 저걸 죽여야 돼. 그래야 내 아들 요나단이 왕이 돼 하면서 막 쫓아다닌 거예요. 우리는 인간의 뜻을 이루려고 하면 내가 죽어요. 내가 죽고 내 자녀도 죽어요. 인간의 뜻을 이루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인간이 내 뜻을 이루려고 해도 안 돼요. 하나님이 정한 뜻은 다윗이에요. 다윗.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고 다 기름 부어놨는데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결국은 자기 자신이 자결하고 말았죠. 사울도 아들들까지 다 전쟁에서 전사하고 법궤까지 빼앗겼어요. 우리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겸손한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일을 다 이루셨어요. 겸손이 뭐예요? 죄를 빨리 회개하는 거, 회개하고 돌이켜, 행동을 돌이켰어. 행동을 달아보신다 그랬어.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일으키기도 하시고 아이 못난 한나를, 아이를, 아들을 응? 다섯 명이나 낳게 하시고 딸도 낳게 하시고. 할렐루야. 불가능이 있겠느냐? 여호와께 불가능이 있겠느냐? 불가능이 없으셔. 사울은 어때? 교만해졌어. 베냐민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자입니다 하고 행구수에, 행구 짐 뒤에 숨었어. 처음에는 자기가 뽑히니까 왕으로. 그래놓고 이제 나중에는 왕이라고 누구 말도 안 들어. 누구 말도 안 들어. 응? 조언도 안 들어요. 그냥 안 들어. 어디 점쟁이 여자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봐. 막 사무엘 올라오라 하시오 하고 변장을 하고. 이렇게 죄를 결국에는 많이 짓게 돼요. 그럼 어때요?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으니까 자기 아들들이 즉사 죽고 전쟁에 가서 아들과 자결을 하게 되고 죽게 돼요. 존중히 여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때에 이 한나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분토에서 일으키고 빈피반 자를 일으키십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감사드린 것. 이 교만한 사울, 사울은 어때요? 변덕이 팥죽이요. 잠깐 살려주면 다윗이 죽을 고비 살려면 내 아들아 너는 잘 될 거야. 그래, 축복해줘. 그리고 어느 순간 또 변덕이, 그게 교만이에요. 그러니까 혈기가 있고 교만이 있는 사람 죄를 많이 져요. 시기 질투. 다윗은 천, 만만이고 사울은 천천히 하니까 그때부터 시기 질투가 나가지고 질투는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결국 죽이려고 쫓아다니잖아요. 수 없는 날들을. 다윗 죽이는데 열심을 다해. 오죽하면 요나단이 그렇잖아요. 아니 다윗이 무슨 죄를 졌습니까 아버지요. 아들 말도 안 들어, 미갈 말도 안 들어. 딸도 얼마나 사랑했잖아요 다윗을. 그래서 딸도 다윗 편이었어. 인형을 만들어서 다윗처럼 해놨죠. 내가 왜 응? 그러면서 욕을 해. 그냥 딸한테도 욕하고 아들 요나단한테도 욕하고. 요나단은 생명처럼 사랑했어. 자기 생명처럼 다윗을. 아들 딸 말도 무시해. 때로는 우리가 나이를 떠나서 어린 사람 말도 조언도 들어야 돼. 나이 상관없어요. 성경에 이 다윗왕도 보면 왕이라 얼마나 바빠요. 그런데도 하나님 찬양한 악기를 자기가 직접 만들었다고 역대상 이십삼 장에. 그리고 사천 명 성가대를 세웠어요. 왜? 우리 사는 목적이 하나님 찬양이고 감사 찬양이니까. 이사야 사삼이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찬송을 하라고 만들었으니까 다윗은 그냥 춤추며 찬양하며 하루에 일곱 번, 일곱 번 완전 하루 종일 찬양, 악기까지 만들었어. 왕 돼가지고. 중요하니까. 하나님을 감사 찬양하는 그렇게 중요하니까 악기를 만들었어. 여호사밧 왕 때 성가대가 앞에서 적진이 쳐들어왔을 때 나가니까 맨 앞에 하나님 뽕나무 소리 들릴 때 내가 미리 가서 치리라. 그때 자기들끼리 쳐서 다 십팔만 오천 명 죽어 승, 대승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할 일이 하나님의 예배 찬양이에요. 그러면서 내게 맡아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게 겸손한 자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사울은 어쩌다 보면 성경에 뜬금없이 이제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다윗은 날마다 예배요. 궁중에서 첫날보다 성경 문지기 하루가 좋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다윗을 하나님이 사랑했어요. 찬양으로 그냥 날을 샜어. 하루에 일곱 번씩. 눈 뜨면 찬양, 잠자기 전까지 찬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찬양할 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 하나님 주의 임재가 임해. 할렐루야. 찬양 중에, 이스라엘 찬송 중에 임하시는 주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줄 믿습니다. 찬양을 하고 목적을, 우리가 하나님 목적이 찬양이, 우리가 사는 목적이 감사 찬양. 세상 노래도 많지만 감사 찬양을 해야 돼. 제가 지난주 일주일간은 우리 집에다가 비 내리시니 하늘을 응? 구름으로 어, 비 준비하신 이 찬양을 그냥 계속 일주일 월화수목금토 틀어놨더니 트로트 좋아하는 옆지기도 또 다른 좋아하는 응? 자녀들도 그냥 흥얼흥얼 집에서 예루살렘아 여호와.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제도 감사를 했어요. 왜요? 우리가 자꾸 귀에 들려주면 그게 잠재의식 속에 입력이 되는 거예요. 그것도 들으면 은혜가 되잖아요. 할렐루야. 뭘 듣냐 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생각이 달라집니다. 입속에 가득한 것을, 마음속에 가득한 걸 입으로 말해요. 그 사람을 사귀려면 말하는 것 보고 사귀면 돼요. 그 사람이 친절한지 A 반대단지, 아무리 생긴 거 뭐 이런 것도 뭐 제자리에 붙어 있으면 되는 것이고, 그죠? 말을 어떻게 하냐, 표정이 어떤가, 밝은 표정인가 어두운 표정인가 화나는 표정, 이걸 봐야 돼. 밝고 명랑하고 환하고 말을 친절하고 에이 반듯하고 이런 사람을 사귀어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도. 이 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은 불량한 자잖아요. 어, 지금으로 말한 목사님들이요. <laughs> 이게 말과 행실이 하나님 뜻이 합한가, 이거를 그러한가 하고 베레아 사람처럼 성경이 어떠한가 연구를 해야 돼. 연구를 무작정. 음, 그 지난주에 누가 그래요. 문자가 왔는데 뭐 카드를 만들었다고 문자가 왔대. 그 보이스피싱이에요. 그렇죠? 보이스피싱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요즘에는 그냥 디테일하게 와. 무슨 결혼식 청첩장입니다. 저의, 저에게도 카드 만드세요. 만들었어요. 외국에서 결제했어요. 막 이렇게 아주 헷갈리고 절대로 그 문자를 누르면 안 돼. 그 전화를. 큰일 나요. 누르면 돈이 빠져나가고 우리 정보가 악성 코드가 주르륵 깔린대요. 그러니까 이 거짓이 난무한 말세지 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을 해야 돼요. 세월을 아끼라 그랬잖아요. 수많은 보고 듣고 공부할 게 많아요. 하지만 가장 우선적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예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배하는 가정은 망하지가 않아요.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할렐루야. 가장 기뻐하는 게 감사 찬양. 하나님 칭찬이잖아요.
하늘이 하나님께서 별들의 수를 세시고 이름을 붙이시고 할렐루야. 얼마나 그 찬양을 하는데 은혜가 된지 모르겠어요. 그게 바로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내 마음속에 그걸 연상하게 하더라고. 제가 요즘 이건 복음 찬양이지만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존중할 때 우리 앞길이 활짝 열릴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피곤하고 힘들지만 이 사순절 기간에 더욱 하나님께 올인하시고 힘들어도 몸 찬양도 하세요. 찬양할 때는 서서 찬양을 좀 하세요. 서서. 서서 찬양해야지. 어디 앉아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서서 하는 습관을 들이면 우리의 몸과 마음도 이 혈액순환도 되고 이 스트레칭도 되고 서서 박수도 치고 몸도 움직이고 그냥 어? 허리도 흔들고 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영광 손도 높이 들고 두 손을 들고 그러다 보면 한 삼십 분 하다 보면 우리의 혈액순환도 잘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일어서는 응? 일어서는 시간에 얼마나 좋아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강건해지고 하나님도 기뻐하시죠. 앉아서 한 것보다. 할렐루야. 찬양할 때는 일어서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어, 하루에 한 시간은 찬양을 해야 되죠. 아침, 저녁, 오전, 오후로 이렇게 한 삼십 분은 일어서서 워십으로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은혜되는 찬양을 골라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의 앞길도 열리고 할렐루야. 몸과 마음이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소중히 여김으로 늘 우리에게 좋은 것들만 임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그랬어요. 봄에 이제 꽃이 파릇파릇 새싹이 나고 아름다운 꽃들이 피는 이제 자연이 돌아오는데 그 꽃 피는 이 봄을, 봄에 여러분도 삶에 하나님 감사 찬양을 함으로 어, 꽃처럼 아름다운 기쁨의 소식이 꽃향기가 여러분에게 밀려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쁨 가득한 이 봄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